수유 간격은 일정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. 수유 간격, 수유텀이 일정하면 아기의 반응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아기에게 먹이는 일과가 좀 편해질 수는 있습니다. 육아서에서 제시한 수유텀을 무작정 우리 아이에게 백 퍼센트 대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습니다. 일정하게 잡아주려고 하다가는 아기가 배고파하는데도 부모가 적절한 반응을 하지 못할 때가 생겨요. 정작 엄마가 생각하는 그 십 분 뒤에 먹이려고 할 때는 아기가 너무 화가 나서 막 으악 하면서 막 분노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부모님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 아기가 먹는 주체이고 배고픔을 느끼는 당사자라는 거예요. 아기가 배고파할 때 확실하게 먹이세요. 아기의 반응으로 알 수 있는 수유 간격이 점차적으로 안정되도록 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